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에 결혼한 지 2년 된 여성입니다. 일에 대한 열정과 욕심이 남다른 남편에게 반해서 결혼까지 했지만 결국 기대를 저버린 남편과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제 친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제가 6살이었을 때 돌아가셨기에 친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나마도 시간이 갈수록 옅어져만 가네요. 그래도 다행히 저희 아버지는 지역 유지의 막내 아들이어서 저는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신 후 아버지는 저에게 새엄마를 만들어 주신다는 핑계로 많은 여성분들과 자유로운 시간을 즐기셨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10대 시절에는 집에 정을 많이 붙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예 생각 없이 논 건 아닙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하지만 학원에 다니는 대신 컴퓨터로 그려보고 그러다 일러스트레이터라는 직업을 알게 된 거예요. 단순하게 말하자면 삽화 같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아무튼 이런 직업도 있다라는 걸 알게 된 이후로 저는 인생의 목표를 대한민국 최고의 일러스트레이터가 되는 걸로 정했어요. 아버지는 제가 원하면 학원도 보내주고 그러겠다 하셨지만 그때는 왠지 모를 아버지에 대한 반감 때문에 제 힘으로 하겠다 고집을 피웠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건 책과 인터넷으로 독학을 했고요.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해서 모은 돈으로 그 이후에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대학에 갈 때 저는 작은 회사에 들어가 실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10년 가까운 세월을 오로지 한 일에만 투자한 셈입니다. 낙수물에 바위를 깬다고 하잖아요. 아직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그림 에세이도 한 권 출판하고 나름 경력이 쌓여갔습니다. 그렇게 일을 해오던 와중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당시 남편은 제 에세이 출판을 도와주던 회사의 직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일 문제로 몇 번 연락을 주고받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말도 잘 통하고 재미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무엇보다 남편은 또래 남자들에 비해 꿈이 있고 욕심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든지 목표를 향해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언젠가 이 사람 큰 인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반 정도 연애를 하던 중 제 생일이었어요. 남편은 저에게 자기와 결혼해 주지 않겠냐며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으로 그러겠다 했고요. 20대가 되고 제 일을 하면서 당시 저는 친정아버지와의 관계도 많이 회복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재혼은 하지 않으셨고 여러 여성분들과 어울리는 것도 그만두셨거든요. 당시는 제가 그걸 다 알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못했다며 의도치 않게 저에게 상처를 줘서 미안하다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버지는 아버지 사업에 몰두하셨고 늘 저에게 응원과 물질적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아버지에게 처음으로 남편을 소개시킨 날이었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 같냐고 묻자 아버지는 영 탐탁지 않아 하셨습니다. 사람이 욕심은 많은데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것 같다면서 시간을 갖고 천천히 좀 더 알아가는 게 좋지 않겠냐고 조심스럽게 권하시더라고요. 늘 저에게 딸의 결정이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믿는다고 하셨던 분인데 반대를 하시니 당황스러웠습니다. 돌이켜보니 연륜이란 거 정말 무시할 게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저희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시댁에서는 저를 무척 마음에 들어 하셨거든요. 사실 제 마음속에서는 친정어머니가 안 계시단 사실 때문에 결혼을 반대하시면 어쩌나 하는 걱정과 우려가 있었는데 시댁에서 그 점은 괜찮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시댁에서는 저에게 그저 남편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잘 도와주고 그렇게만 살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때 시어머니의 속뜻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곤 그러겠다 약속드렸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처음 몇 달은 즐겁게 지냈습니다. 평일에는 각자 회사 생활하고 주말에는 외곽으로 놀러 다니면서 말 그대로 신혼생활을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저는 회사 사정으로 인해 회사를 나와야만 했습니다. 어차피 언젠간 프리랜서로 활동하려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크게 당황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런 속사정을 모르다 보니 굉장히 당황한 눈치였어요. 자기가 앞으로 외벌이를 해야 하냐 묻는 말에 저는 처음에 남편이 장난치는 줄 알고 우리 남편 고생하겠네, 어쩌지 라고 농담하듯 장단을 맞춰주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정말 안색이 안 좋아지더니 자기가 외벌이를 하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장 돈 필요하게 되면 장인어른한테 받아서라도 생활해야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곧 죽어도 자기를 믿어달라는 말보다 외벌이를 하게 된 게 낭패라는 듯이 말하니 살짝 빈정이 상했습니다. 이대로 대화를 계속하다간 상황이 악화되고 둘 다 기분이 나빠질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모아놓은 돈도 있고 바로 수입이 끊어질 것도 아니라고요. 그러자 안심했다는 듯 숨을 내쉬고는 자기는 아무리 결혼한 사이여도 한쪽이 다른 한쪽에 기대는 건 매너가 아닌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은 각자 꿈을 위해 응원을 해주는 건 당연하지만 희생은 하지 말자고 선을 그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틀린 말은 아니었기에 알겠다고 했어요. 그 이후로 제 프리랜서 생활은 기대 이상으로 잘 되어갔습니다. 그래도 살면서 그동안 주변과 좋은 인간관계를 맺어온 덕분인지 아름아름 일감이 계속해서 들어오더라고요. 프리랜서 생활을 1년 이상 이어지면서 이런저런 수입을 다 합치니 회사를 다닐 때보다 3배 가까이 벌게 되었더라고요.
그동안에는 사실 언제든 이 일들이 끊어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남편에게 정확히 제가 얼마 벌고 있는지 말한 적이 없어요. 하지만 이 정도 되니까 어느 정도는 안정적인 수입이라는 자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돌아온 남편 생일에 그동안 남편이 가지고 싶어 했던 제법 비싼 컴퓨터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이거 비싼데 너무 고맙다며 무리한 거 아니냐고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되어서 나 이 정도 벌고 있어라고 소식을 알렸어요. 그러자 남편은 진짜 잘 됐다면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남편이 꺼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회사를 그만뒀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동안 회사 생활 잘 맞는다고 그랬잖아. 곧 승진도 할 것 같다더니 갑자기 왜 관뒀어? 라고 물었어요. 아니, 뭐 자기도 잘 벌고 이제 나도 내 꿈을 찾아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꿈이 뭐냐 물어보니 이제는 자기가 사장인 사업을 해보고 싶다며 게임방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게임방 옛날부터 있던 거지 않냐고 그게 당신이 생각한 사업 아이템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나 같은 사람이 남들 하는 대로 똑같이 하겠냐고 자기가 건드리면 분명 남들과는 달라서 금방 대박이 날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저렇게 자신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업 자금이나 좀 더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물어봤어요. 그러니 남편은 계획은 이제 세우기 시작해야지 않겠냐며 저보고 도와줄 거지? 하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선에서는 다 도와주겠는데 구체적인 계획은 자기가 세워야겠지 않냐 물어보니 대뜸 저한테 일단 사업도 돈이 있어야 시작하는 거니 저더러 3억 정도 모아놓은 돈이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생활비를 각자 부담하고 통장은 따로 관리하기는 했는데 3억이라는 금액이 그렇게 쉽게 모이는 돈이 아니란 걸 알고 있을 텐데도 저한테 그런 큰 돈이 있냐고 물어보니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 큰 돈이 왜 필요하냐 물었더니 돈이 있어야지 사업을 시작하지 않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자기는 모아놓은 돈이 없냐 물으니 한 달에 400 벌어서 생활비 내고 부모님 드리고 내 용돈 하면 뭐가 남겠냐고 하는 거예요. 당장 모아놓은 돈이 없는데 생각 없이 회사를 그만두면 어떡하냐고 따지니 남편이 저보고 자기 월급 보고 결혼한 거냐고 진지한 표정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와이프가 능력이 있고 자기가 꿈이 있는데 사랑하는 사이면 응원을 해준 게 마땅한 일 아니냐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무슨 자기가 재벌집 아들도 아니고 내가 네 돈을 보고 결혼했겠냐고 말 조심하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러니 남편이 그제서야 본심을 말하더군요. 치사하게 굴지 말고 자기한테 투자를 해보라고요. 계획도 없고 아이템도 기존에 있는 사업에 뭘 믿고 제가 투자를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투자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친정아버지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기가 무섭게 친정아버지는 저더러 당장 이혼하라고 그러셨어요.
제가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하니까 남편이 저희 친정아버지한테 전화를 했다고 하네요. 저를 설득해서 자기한테 투자 좀 하게 해주던지 아니면 장인어른이 자기한테 10억만 투자해 달라고요. 저한테는 3억이라고 했던 돈이 이틀 사이에 10억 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친정아버지도 처음엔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한번 드러나 보자 싶어서 무슨 사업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설명해 보라고 하니 일단은 무조건 자금이 있어야 예산에 맞게 계획도 세울 수 있다고 자금부터 확보를 해야 한다며 계속 돈 달라는 소리만 하더라는 거예요. 화가 난 저희 아버지가 돈만 있으면 사업이 저절로 되냐고, 그럼 개나 소나 다 사업하지 않겠냐고 한마디 따끔하게 하셨더니 진짜 장인어른이 돼서 그러시는 거 아니라고 저한테도 똑같이 자기 돈 보고 사위 삼으신 거냐고 그랬다는 거예요. 남편한테는 친정아버지가 결혼 반대하셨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 그 소리를 듣고 격노하신 친정아버지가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이혼하라 하신 거였어요. 저는 친정아버지께 정말 죄송하다고 제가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할 테니 일단 이혼 이런 이야기는 하지 마시라 부탁드렸습니다. 숨도 제대로 못 쉴 만큼 이 상황이 답답하고 화가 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한테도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무슨 소리를 하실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기에 피할까 생각하다 그냥 받아봤습니다. 시어머니는 대뜸 저에게 내가 너희 결혼할 때 많은 걸 바라디? 라고 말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하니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잘 도와주라고 했어 안 했어? 그러시더군요. 이어서 너는 남편이 남자로서 도전을 해보겠다는데 그깟 돈 몇 푼 쥐고 있다고 남편 길을 꺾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제가 그게 아니라고 상황을 설명드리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무조건 입 다물라고 어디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가르치려 드냐면서 너는 친정어머니가 없어서 아내가 남편을 어떻게 섬기는지 못 보고 자라서 이 모양인가 보다고 아예 이참에 그 집도 팔고 시댁으로 들어와서 살라 하시더군요. 시댁에서 살면서 정상적인 부부가 어떻게 서로를 돕고 사는지 배워야겠다면서요. 저는 더 들을 이야기도 드릴 말씀도 없는 것 같다고 일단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들어오는 남편을 보고 본체만치 하자 남편이 오늘 장인어른하고 통화 안 했어? 라고 물으며 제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그래서 통화했다고 아버지가 당신하고 헤어지라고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아버님은 다 큰 자식한테 왜 이래라 저래라 그러신대라며 혀를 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디 감히 우리 아빠 얘기를 하는데 니깎게 혀를 차냐고 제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흠칫 놀라더니 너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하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만 전화했는 줄 알냐고 시어머니도 전화해서 막말을 하시더라고 말해줬어요.
남편은 그거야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한마디 할 수도 있지. 뭐가 그렇게 화가 날 일이냐고, 혹시 돌아가신 장모님 얘기해서 그러는 거냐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건 어떻게 알았냐고 하니까 아차 싶은 표정으로 절 잠깐 보더니 낮에 시댁에 갔었다고, 그리고 자기가 통화할 때 바로 옆에 있었다고 털어놓더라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럼 옆에서 그 막말을 다 듣고만 있었다는 거냐 물으니 남편은 엄마가 아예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지 않냐면서 솔직히 남편이 힘들면 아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그래요. 옛날엔 머리카락도 팔았다던데라면서요. 그래서 제가 네가 지금 힘든 거냐고 말도 안 되는 사업을 하겠다며 상의도 안 하고 회사를 때려쳐 놓고선 이제 와서 뭐가 어쩌고 저쨌냐고 더 말할 것도 없겠다고 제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나는 너가 욕심이 이런 식으로 많은 줄은 몰랐다고요. 그러자 남편이 이혼은 무슨 이혼이냐고 제가 억지 부린다는 듯이 말을 하더군요. 우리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는데 무슨 이혼이냐고 그냥 헤어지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사실 혼인신고를 하려던 무렵에 제가 프리랜서 생활을 시작했거든요. 그때 저는 혼인신고는 언제 하냐고 몇 번 물었었는데 남편은 쟤부터 일단 자리 잡으면 하자고 해서 혼인신고가 안 되어 있던 거예요. 외벌이하기 싫어서 꼼수를 부린 것 같은데 그게 오히려 지 발등을 찍은 거예요. 제가 서류 정리할 것도 없고 깔끔하지 않냐고 그냥 당신만 나가면 될 것 같다고 그랬습니다. 이 집은 어차피 반반해서 들어온 전세니까 원하면 전세금의 절반은 지금이라도 친정아버지께 말씀드려서 빼주겠다고 했어요. 그제서야 남편도 자기가 큰 실수를 했다는 걸 깨달았는지 왜 그러냐고 알겠다고 자기가 제대로 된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오겠다며 저더러 너무 극단적이라고 투덜거리더군요. 당신이 그렇게 계획적이지 못한 것보다 나랑 제대로 해결도 하기 전에 양가 어른들한테 다 떠들고 다니면서 상황을 이렇게 크게 만든 게 더 이해가 안 되고 용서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이 집에선 절대 자긴 못 나간다고 하길래 그럼 내가 나간다 하고 짐 챙겨 나왔어요. 어차피 전세집이라 가구가전도 저렴하게 대충 채워넣었던 거라서 미련도 없고요. 전세계약자도 저라서 남편이 버텨도 자기 혼자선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남편은 어떻게 친정아버지 돈 가지고 편하게 살아보려고 한 것 같은데 그걸 믿고 힘들게 들어간 회사마저 그만둬버렸으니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뒤늦게 저한테 사과를 해도 기차는 이미 떠나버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저는 서울의 작은 오피스텔을 구해서 고양이 두 마리와 함께 계속 프리랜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30이면 제 경력도 어느덧 10년이 되기에 그 시기에 맞춰 또 한 번 그림 에세이를 출판하려고 준비 중이고요. 진작에 친정아버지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다면 좋았을 텐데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사할 뿐이에요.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제가 만든 작품들을 소개해 드리고 싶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